10월 10일 토요일 오후 3시 14분 되겠습니다. 10월 10일 토요일 오후 3시 14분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6천조 원 전쟁이 시작됐다. 6천조 원입니다. 6천조 원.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난번 제가 1000조 원이라 했는데 어제 그 매일경제신문에 10월 8일자로 매일경제신문에 6천조 원, 미국의 달러로 약 5조 원 달러, 알죠? 5조 원 달러가 약 6천조 원 수혜가 됩니다. 자, 이 한 종목 찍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삼성에서 투자했던 중소 강소기업, 강소 중소기업, 좀 작지만은 정말 큰 강소기업이 될 수 있는 한 종목을 찍어야 됩니다. 저는 종목을 절대로 많이 안 주기 때문에 이 종목 아주 좋기 때문에 여러분 저희 골드베스트 주식 달인을 잘 알고 계시거나, 그 다음에 유튜브 지금 1364명 정도 되는데 여러분 친구분들, 지인분들, 친척, 인척, 뭐 선배, 후배 많은 소개 부탁드리고, 제만큼 대한민국에서 정말로 이렇게 열정적으로 리딩하는 전문가 잘 없을 겁니다. 저는 이것을 미리 알고, 그죠? 미리미리 선심회로 물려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물려도. 실제로 물린 것도 있고요. 우리가 물려 있습니다. 아직도 물려도 자랑한다 했습니다. 저는. 그리고 물려도, 그죠? 약한 종목 다 던지고, 차라리 여러분들 개인들 약한 종목 다 던지고 물타기로, 말씀드리고 추가 매수로. 그래서 오늘 제 방송 들어보시면은 정말 큰 호재가 놓을, 아니면 큰 수주가 될 가능성이 했습니다. 가능성. 그 증빙자료가 될 겁니다. 증빙자료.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연기금에서 쌍거리로 매집하는, 쌍거리 매집하는, 정말 제가 이 종목을, 그죠? 추천하고도 짜증나게 어렵게, 그죠? 여러분들 힘들게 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더 제가 말씀드리는 호재나 큰 재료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제 오늘 처음으로 오신 분들은 이제 마지막으로 찍어야 될 찬스입니다.
예, 10월 10일 날 다음 주 월요일 12일 날 월요일 아침에 갭 상승할 것이고, 그리고 어제 그 10월 9일 날 밤 10시 50분에 KBS1에서 풍력 발전에, 그죠? 전쟁이 시작됐다. 글로벌 전쟁입니다. 글로벌. 자, 당연히 그죠? 우리나라는 사실은 풍력이 그죠? 그렇게 바람이 많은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지역별로 전라남도 군산이나 영덕, 제주도, 그죠? 대한민국이 아무 때나 그죠? 풍력 발전을 세우는 게 아니라 지역별로, 그죠? 풍력이라는 것은 자연적인 바람이 그죠? 일어나야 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풍력은 신재생 에너지는 글로벌 시장에서 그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여러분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직도. 정말 여러분 당연히 그죠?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겁먹고 있는데 겁먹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거는 저는 충분히 이해하고 당연히 그죠? 주가가 신고가로 올라가고 있어야죠. 그리고 이번에 약 한 20일 동안 눌림목을 주고 있습니다. 눌림목. 이게 매수하는 찬스였다. 예, 우리가 물려도 저는 사랑했고요. 자, 6천조 원 수혜 종목, 전쟁이 시작되는, 글로벌 시장에서 전쟁이 시작되는 이걸 선점해야, 그죠? 빨리 전 세계에서 먼저 선점하는 기업이 앞으로 계속 그죠? 꾸준한 수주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자, 사실은 트럼프가 되든 바이든이 되든 누구도 예측 잘 못하지만은 지금 현재는 바이든이 우세로 아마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저는 솔직히 바이든이든 트럼프를 떠나서 이 글로벌 시장에서 그죠? 이 풍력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기 때문에, 정말 제가 한눈 감고 찍으라 하고 있습니다. 한눈 감고. 그죠? 여러분들 약한 종목 다 던지고 70% 80% 찍으라고요. 한 종목에. 대신 몰빵은 하지 마시고 절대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풍력발전 6천조 원. 자, 당연히 이건 그죠? 1, 2년 만에 6천조 원이 아니죠. 그죠? 10년 동안에. 예, 그래서 제가 풍력발전을 제가 추천하는 종목은 10배 간다죠. 10배. 예, 이미 이제 뭐 2배, 3배. 그죠? 앞으로 6, 7배가 간다는 거예요. 올 연말에 바로, 그죠?
제가 처음 추천한 데서 지금 210% 수익 챙겨드리고 우리는 210%를 한번 챙겼습니다. 예, 저는 다 유료원 70명이 늦게 들어오신 분이 80%에서 210%씩 전부 다 챙겼고 다시 잡아서 수익이 나고 있고요. 물리신 분도 있지만은 물타기로 15,000, 16,000원대, 특히 16,000원대는 정말 한눈 감고도 찍으라고, 약한 놈 다 던지고 찍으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글로벌 3사와 베스타스와 CS윈드, 삼강 MNT, 정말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전세계 글로벌 시장을 누릴 겁니다. 국내 독과점 알죠? 국내 독과점 이런 걸 노려야 된다고요. 국내 최초, 세계 최초. 자, 그렇게 보시고 1조 원이라는 것은 여러분 1조 원은 그죠? 이거 엄청난 규모입니다. 1조 원만 해도 그죠? 예, 1000조 원, 100조 원도 그죠? 엄청난 규모라고요. 근데 앞으로 제가 오늘 6조 원이나 했잖아요. 6조 원. 1조 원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하루에 1000만원씩을 274년을 사용해야 소진되는 거예요. 27년도 아니고 274년. 여러분들 자자대손, 그죠? 자자손손으로 여러분도 구경 못했고 저도 구경 못했는데 이런 게 진짜 돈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게. 아시겠죠? 자, 이제부터는 사실은 지금도 오늘 방송 처음 들으신 분은 좀 늦었지만은 지금 늦어도 지금 마지막에, 그죠? 매수할 수 있는 찬스다. 절호의 찬스. 이번이 그렇게 보시고 여기 카카오 오픈 카톡방, 자, 주소 있습니다. 프로 F는 소문자, RO 대문자입니다. 꼭 됩니다. 정확합니다. 이거는 F가 소문자, RO 대문자. 예, 여기 오픈 카톡방 여러분 친구분들, 지인분들 소개 많이 하시고, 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 뭐 다들 아시니까 그죠? 이 종목이잖아요. 자, 삼강 MNT 이 종목은 정말 대단할 겁니다. 앞으로 제가 계속 왜 지금까지 15일 동안 20일 동안 그죠? 물려도 찍어라 찍어라, 물려도 손절매 하지 마라, 그죠? 물려도 손절매 하지 마라고요 진짜로요. 그죠? 물려도 시장이 주도주에 대상주에 물려야 된다. 그래서 이게 조만간에 저는 아마 10월달에 큰 재료가 나올 게 가능성이 있는데 약 한 두 건 정도 봅니다. 두 건. 그래서 어제 그 KBS1에 밤 10시 50분에 KBS1에서 풍력발전에 전쟁이 시작됐다. 그죠? 그러면서 방송을 KBS 방송 전국을 방송을 탔고 어제 또 그리고 매일경제에서 풍력발전이 6조 원의 전쟁이, 그죠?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큰 수주가 나올 것이다. 그죠? 거기에 풍력발전이 삼강 M&T가 저는 1등으로 간다고 봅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큰 수주가, 그 다음에 큰 호재가 약 10월달에 약 한 두 건 정도 놓을 가능성이 있는 가능성을 했습니다. 분명히 가능성이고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정보 데이터가 어제 그저께, 그죠? 예, 목요일날 10월 8일날 수급에서 나타났습니다. 기관과 외국인 연기금 쌍끌이 매집했잖아요. 쌍끌이. 그죠? 지금까지 정말로 짜증스럽게, 그죠? 야, 기관과 외국인들이 그렇게 매도하다가 지난주 금요일날, 참 목요일날 10월 8일날 기관, 연기금, 외국인, 사모펀드까지 쌍끌이 매집했다고. 쌍끌이. 그죠? 그래서 이건 저는 다음 주쯤에 큰 수주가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예측해 드렸습니다. 예측. 가능성이 했습니다. 가능성. 여기는 아시다시피 삼강 M&T는 수주가 나오면요 1500억, 2000억입니다. 큰 게 터진다고, 큰 게. 그래서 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차트를 그려놨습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 그죠? 보세요. 10월 8일 날 외국인 37,000주, 기관이 63,000주, 금융 5,100주, 보험 4,200주, 투신에서 14,000주, 연기금이 12,000주, 그 다음에 사모펀드가 26,000주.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지금 그려드리잖아요. 예. 기관과 외국인들이 쌍끌이 이렇게 매집했습니다. 매집. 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제가 예측했던 조만간에 큰 호재, 수주나 큰 호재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게, 그죠? 증명이 되는 겁니다. 증명. 자, 예측이지만은, 그죠? 예정이지만은 이렇게 가능성이 있어 보이잖아요. 이러니까, 그죠? 기관과 외국인들이 쌍끌이로, 그죠? 지금까지 그렇게 짜증나게 매도하더만은 이제 매수가 돌았잖아요. 그래서 이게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러면서 자, 또 팩트는, 자, 보세요. 팩트. 이 사모펀드가 11일 동안 매도했습니다. 11일 동안 연속으로.
11일 연속으로 매도하더니, 그죠? 매도했다가 11일 연속으로 매도했다가 지난, 그죠? 제가 8월 달에 쌍거리로, 그죠? 우리가 찍으라고 찍으라고 했을 때 11일 연속 이렇게 매도했다가 어느 정도 물량, 그죠? 소화를 많이 하고, 제가 요번에 15일, 20일 동안은 물량 소화 과정을 했잖아요. 그죠? 악재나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그죠? 매도를 좀 하고 난 다음에 그 물량이 소화가 되고 나면은 급등한다고, 급등. 그게 바로 다음 주부터입니다. 예. 저는 10월 12일 날 다음 주 월요일 날은 한 2만 한 500원, 2만 300원만 가지고 그때, 그죠? 화요일이나 수요일쯤에 다음 주, 그러니까 10월 13일이나 14일쯤에 그때 재료가, 그죠? 뭐 한 1,500억이나 2,000억이 터져버리면은 바로 22,000원, 23,000원까지 상한가 가도 충분하고, 이번에 2분기에 27,000원, 3만원, 35,000원, 그죠? 연말에, 그죠? 미국 대선이 끝나기 전까지 11월 달까지, 그죠? 그때 약 37,000원 그때 가면, 그죠? 우리는 다시 또 한번 챙겨줘야 되겠죠? 그런 식으로, 자, 이렇게 기관과 외국인들이 쌍끌이로 지금 어제가 매집이 들어온 게 너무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가 예측해 드렸던 그 큰 호재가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보세요. 사모펀드에서도 10월 8일 날 목요일 날 26,754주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 종목은 그래서 제가 한눈 감고도 찍으라고, 그죠? 물려도 된다고. 정말로 물려도 농담이 아니고요. 진짜 물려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예, 그렇게 보시고. 자, 하여튼 지금 이제 마지막인데 저는 이제 더 이상 뭐 추천을 하기보다는 오늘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은 마지막에 매수 찬스다. 예, 그리고 이제 22,000원, 23,000원부터는 추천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27,000원, 3만원, 37,000원까지 계속 고고, 예, 홀딩입니다. 홀딩. 정말 여러분 인생을 바꾸는, 세상을 바꾸는 이런 게, 그죠? 혁신기업. 이게 바로 풍력발전의 시장이다. 그죠? 신재생, 그린 뉴딜. 잘 알죠? 그 다음에 그린 뉴딜 ETF 이것도 조만간에 나올 것이고, 펀드, 예, 그린 뉴딜의 펀드도 여러분 정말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린 뉴딜의 펀드가 나와버리면요, 이 정부에서 밀어주기 때문에 당장 되진 않지만은, 그죠? 그거 진짜 큰 거예요. 예, 잘 아시다시피 좀 공부를 좀 더 해보시고, 자, 이번 기회에 정말 큰 종목이 나왔고 여러분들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정말 세상을 바꾸는, 그죠? 이 삼강 M&T가 조만간에 22,000원, 23,000원, 25,000원, 26,000원, 27,000원 당연히 그죠? 신고가로 가야죠. 그때 겁먹지 마시고 계속 홀딩 하시라고. 홀딩. 하루 이틀에 연연하지 말고, 그죠? 우리는 15일 동안 20일 동안도 물려도 있었습니다. 이런 날을 기다리고, 그죠? 큰 세상을 바꾸는 혁신기업이 나온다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큰 호재가, 큰 수주가, 그죠? 터질 것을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시나리오로, 예정으로. 그래서 겁먹지 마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찍어야 된다. 여러분 지금 오늘 처음 이 방송 들으신 분은 늦었습니다. 늦었지만은 그래도 3,000주, 2,000주 찍어라. 3,000주, 2,000주. 우리는 이미 5,000주, 8,000주, 만주, 2만주 찍어놨습니다. 예. 5,000주, 8,000주 찍어야 된다고. 5,000주, 8,000주를, 그죠? 그래야 돈이 되지. 1,000주, 2,000주 찍으면 돈이 안 되는 겁니다. 알죠? 5,000주, 8,000주, 만주, 2만주 찍어야 돈이 되지. 그죠? 60%, 70% 이상 찍어야 돈이 되지. 10%, 20% 찍으면 돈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한 종목에다가 시장이 주도주에다 60%, 70% 이상 찍어놨으니까 이제 정말 우리는 다음 주 12일부터는 할 일이 없습니다. 예, 어제도 그저께도 그죠? 10월 8일날도 할 일이 없었지만 마이너스 때만 찍었고 마이너스 500원 제가 간다 했습니다. 마이너스 500원 찍고 온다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500원대, 마이너스 400원대, 450원대, 그죠? 마이너스 350원대, 3000주, 3000주, 5000주, 1000주 찍었잖아요. 5000주. 자, 이렇게 보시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삼성에서 직접 투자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강소 우량기업, 이 종목을 찍어야 됩니다. 강소 우량기업, 중소형 작은 종목이니까 삼성에서 직접 투자해가지고 아직 재료가 안 나왔기 때문에 가시화될 수 있는, 다음 주쯤에 가시화될 수 있습니다. 삼성에서 직접 투자한 종목, 요건 작은 종목인데 당연히 제 모니터 지금 없습니다. 숨겨놨습니다. 여러분 눈치 빠른 사람들이죠. 제 모니터 보고 그죠? 아는 사람들이 있어서 제가 삭제해놨다고 이미요. 그래서 찾아봐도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여기는 눈 닦고 찾아봐도 없기 때문에 여기 없는 종목, 그 종목 700만원짜리입니다. 700만원짜리. 그래서 개별적으로 카톡이나 문자 주시고 그 종목도 찍어야 됩니다. 저는 종목 두 종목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 또 빠졌네요. 사실은 나스닥이, 그죠? 미국 나스닥이, 그죠? 그것도 사실은 억지로 억지로 불안불안하게, 그죠? 이렇게 사실은 장은 돌려놨지만 제가 원하는 그런 장대 양봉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원래는 사실은 어제 그저께, 어제 그죠? 미국 나스닥이 한 2.5%, 3%까지 그죠? 장대 양봉을 원했는데 그래도 그런 차트는 좀 좋았었으니까 미국 나스닥에 그죠? 기술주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지수가 좀 하락 조정 주도 우리 종목은 갑니다. 저는 시장이 주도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고 꼭 여러분 지인들, 친구분들, 선배 후배들 많이 소개하시고 6천조 원 전쟁이 시작된, 글로벌 전쟁이 시작된 이 종목을 다 찍어야 되고, 그 다음에 700만원, 800만원짜리 삼성에서 투자했던 재료가 조만간에 나옵니다. 다음 주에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이 지금 재료가 지금 아직도 무슨 그 엠바고 때문에, 엠바고 알죠? 뉴스가 그죠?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엠바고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못하지만은 다음 주에쯤에 가시화될 수 있는 종목, 요 중소형주입니다. 중소형, 강소, 소형기업 이걸 찍어야 됩니다. 700만원 가치가 하는 중소형 종목, 이 종목을 찍고 개별적으로 전화나 문자 주시고, 자 그리고 요번 주말에 잘 쉬시면서 공부도 한 번 더 해보시고 정말 이 종목을 여러분 지인께 친구분께 소개 많이 하시고 정말로 풍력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그죠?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는지 다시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예, 방송을 공부를 더 하시고 마지막으로 찍을 준비를 하십시오. 이상 골드베스트 주식 달인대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